아, 마침 영상 20분째였어. 아, 죄송해요. 이제 빨리빨리 할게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아직 익숙치가 않다 이게. 빨리빨리 할게요. 죄송해요. 아이고, 이거 좀 많은데. 저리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잠깐. 너 왜 나한테 오냐? What the fuck! 다 오잖아! 살려줘, 살려줘. Help me! Help me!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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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있다. 저리로! 꺼져! 저리로! 일로. 여기 이상한 거 있는데. 에? 몰라. 달걀이 사각이야? 나는 여기서 최대한 빨리 무기를 잠깐. 아, 하필이면 들어온 데가! 하필이면 들어온 데가! 하필이면 들어온 데가! 아! 잠깐. 무기 없는 데 들어왔어. 아, 네, 베타 버전입니다. 캐나다? 학교네? 학교에 차 타는 분 스탑이라뇨. 좋았어. 달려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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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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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잠깐만. 어딜 와, 어딜 와. 야, 너네 왜 이렇게 빨리 넘냐? 나 또 무지 힘들었는데. 아, 익숙치 않아. 아, 하짜, 좋았어. 하짜, 하짜, 오짜. 야, 네, 베타 버전 인벤토리가 조금, 네, 다르죠. 하, 후. 아, 이거 버려야겠다. 이거 버리고, 그다음에 이거를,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집는 거야? 아, 됐다. 이렇게 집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까릿. <laughs> 이게 뭔 일이야. 아, 학생들의 가르침을 준, 학생들이 가르침을 준 이 성스러운 장소가 는 개뿔. 잘 됐구만. 씨. 나도 학생입니다. 나도 학생이라고요. 근데 이거 뭐야? 내가 아까 있던 데 아니야? 그러네? 뭐야? 내가 아까 있던 데잖아.
아, 소방도끼가 그렇게 세요? 야, 근데 여기도 저렇게 전문가가 계시네요. <laughs> 그럼 저 죽었던 데로 갑시다. 뭐야, 여기는 공사 현장이네? 공사장 인부 아저씨들 겁나 셀 것 같은데? 근데 원하던 scrap metal을 얻었고요. 그러면 crate인가요 이거? 잠깐, 안돼! 그렇지. 좋았어. 내가 여기 근처에서 죽었을 텐데. 우선 이분들을 제가 다 처리하는 건 힘들 것 같습니다. 고로 쓸어버려! 예. 까! 네. 잠깐, 잠깐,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터질 뻔했군. 좀비한테 공격받으면 차가 데미지가 받습니다. 아, 잠깐. 원마가 제일 세다. 아, 소방도끼 쓰고 있는데 센 거래요. 소방 망치가 가장 세대요. 아니, 가장 센 건 아닐까? 어쨌든 매우 세대요. 저거 터진다, 야. 오우, 야. 아름답게 터지네. 제가 지금 얘네를 왜 잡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거는 경험치를 위해서입니다. 오, 경험치를 위해서. 네, fire torch라는 아이템으로 차 수리가 가능한 건 알고 있어요. 저도 이거 처음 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schooled라는 도전과제를 달성했대요. 학교에서 뭔 짓거리 해서 그런가? 아, 그냥 학교 발견해서 그렇구나. 아, 딴 데 신경 쓰 팔면 안 되는 거였는데. 이게 뭐야? 네, 붕 떠요. 뭐야 이거? 어저 전환되네. Regenerate stamina네. Oxygen faster. Faster reloading. Stabilize recoil and increase accuracy. 이거 해야겠다. 여기 힐링. 힐링 아이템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아니다. 나 우선 이거야. 오버킬! 좋았어. 이분은 왜 fire truck 이렇게 박혀 계셔? 또 flare네요. 유인이 가능하겠구만. 뭐야 이게? 뭐야? 야, 소방서에 flare밖에 없으면 어떡해? 야, 예. 예. Cool. So cool. Nice. 그렇지. 근데 나 왜 또 아직도 하이 없냐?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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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죽겠다. 뭐야? 차다. Hey. Thank you. 뭐야? 내리셨잖아. 트트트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
인간들 내가 하, 하, 하. 아, 님이 안 죽였어요? 어, 그래? 아, 내가 맞아 죽은 거구나. 나는 또 총성과 함께 했길래. 아, 근데 아깝다. 내가 죽였어야 되는데. 아깝다. 어우야, 뭐야, 저기 튀잖아. 튀지마! 거기서! 거기서 인간아! 아이, 아이, 아이고, 지쳐라. 핵, 핵, 핵. 내가 아까 어디서 죽었지? 여기죠? 좋았어. 그래도 깔끔하게 처리해주고 가셨네. 고마워라. 아, 나도 진짜 다 가진 거 없다. <laughs> 아, 슬프네. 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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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뇌 절단술. 뭐야. 이런 것도 주네. 고마워라. 속도가 좀 느려지는 것 같다? 뭐야. PVP 거부한다니. 안 돼요. 뭐야. 메탈 스크랩이 안 좋아지잖아. 어쨌다. 내가 참 아름답게도 터졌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뇌를 절단해 드리죠. 좋았어. 이건 뭐야? Metal sheet. Nice. 여기 총 있는데 안 먹었다고요? 저가 아직 다 안 둘러봐서. 근데 metal scrap이 왜 이렇게 많아? 오! 예. 이거는 계속 안 먹어지네요. 어쩔 수 없지 뭐. 뭐야, 나 이미 바지 있잖아. 그렇다면 아니지, 버리면 안 되고 crafting 합시다. 이거 체력을 위해서 이걸 만들어 놓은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많은 걸 만들 수 있는데 우선 난 지금은 딱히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좋았어. 오, 코브라다. Missing space? No space? 그렇군. 이거를 잠깐만. 우선 이거를, 그래, 이걸 해야겠다. 자, 여기서 craft에서 아, 이것도 고칠 수 있고, 총알을 어떻게 못 만들 수, 아, 그렇지, 이렇게. 그럼 요렇게 하면은 먹을 수 있을걸요? 그렇죠. 그 다음에 모자가 저 없죠? 아니, 있네. 나 뭐 모자 쓰고 있니? 소방관? 소방관보단 경찰이지. 좋았어. 경찰 상의가 없지만 괜찮습니다.
아, 머리 내가 목 때렸나요? 뭐야? 오, 그 어떤 괴력의 사나이가 저걸 부수고 탈출한 거지. 죄수복은 싫어. 하지만 아니다, 맞아. 죄수복은 또 분해해야지. 잠깐, 근데 인벤토리가 부족하네요. 가방이 없어서. Bottled soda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를 그래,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죠. 아, 누가 죽였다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아니 이게 너무 적네. 자, 좋습니다. <laughs> 감히 나에게 복수, 감히 나를 배반을 해. 감히 나를 배반을 해. <laughs> 은붕대가 이제 65 오르는군요. 옐로우 데이백이라는 걸. 네? 뭐요? 아, 저도 이제 좀, 네, 아, missing space구나, 지금. <laughs> 근데 crafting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런 거랑, 뭔가 공간을 줄여야 돼. 그래, 이렇게 하는 거 좋겠다. 밭 가는 거는 왠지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잠깐, 여기 있어. 여기 좋은 거 봤어. 그렇지, 이거 필요해 나한테 지금. 공간이 너무 넓어요. 이거 왜 못 얻었지? <gasps> 석궁! 아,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이런 세팅해야 됐었지. 잠시만요. 여기 세팅해서, 그러니까 이 세팅을 안 했구나. 여기서 방송 장치에서, 볼륨 조절? 아, 뭐야. 아, 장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아니야. 널 원하는 게 아니야. 그럼 잠시 동안 방송을 꺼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좋았어. 방송을 끌게요. 잠깐. 응? 에? 뭐지? 뭐야, 왜 이렇게 리치가 길어?
뭐 이렇게 위치가 길지? 제 배신을 복수할 뿐인데. 아, 예, 지금 유튜브 영상 녹화 중이었군요. 아, 죄송해요. 유튜브 녹화 중이었는 걸 깜빡 잊고 있었네. 좋았어. 방송도 이제 좀 켜졌고, 나는 어서 빨리 저기로 가서 장비를 되찾고. 잠깐, 위험한데? 잠깐, 야, 방송 켜야 되는데? 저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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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저기 있다. 차 저기 있다. 근데 그 전에 아이템부터 다 먹고 가야지. 그래서 이거 타야겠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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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뭔가 있어야지. 그렇지! 아, 차 터지면 스크랩 메탈이 나오는군요. <laughs> 이거 찌르는데? 갈기다. 갈기가 있다. 예. 잠깐만요. 아프리카 TV 키자 이제. 아프리카 TV 켜졌네. 좋네. 좋네. 이제 소리 들릴걸요? 자, 이제 서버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이 소리가 들릴 거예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이거 두 개 겹쳤어? 잠깐만, 나 지금 총이 없네? 총이 없구나. 그렇다면 최대한 조심해서 접근해야겠는데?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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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예. <laughs> 배신에 대한 복수라고. 그렇게 너무 상심하지 마. 이것은 너의 배신에 대한 복수라고. <laughs> 트라이던트에서의 복수를 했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근데 크래프트에서 할 수 있군. 좋았어. 이렇게 하고, 여기 이것도 나와있네요. 아이고. 그리고 아까 전에 그건 뭐죠? <gasps> Canteen이네. 나이스. 그 다음에 이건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굳이 지금 필요성은 못 느끼겠어. 그 다음에 근접무기도 끼긴 해야죠. 아니. 그리고 이거를 이거 어떻게 얻지 이걸? 아, 나 지금 구? 야? 아, 나 이거 끼고 있었구나. 트래블 백. 이게 더 좋네. 오, 돌려서 넣는 거 보소? 아, 이게 더 좋은 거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안 넣었던 거구나. 아이고, 아이고, 지금 죄송해요. 채팅창이 좀 멀리 있어가지고 안 보였네. 자, 이걸 이렇게 당기면 보일 겁니다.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은 17분째. 그리고, 아, 이거 뭐 안 나오셨네. 아, 이거 센스가 없어, 이거. binocular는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많아. 그 다음에, 네. 나머지는 다 껴보네, 이건. 근데 이건 왜 못 먹지? 야, 나 이거 먹고 싶은데. 테이프. 잠깐만, 사람한테서 사람 죽여서 나온 거는 이제 루팅은 못하는 건가? 그럴 리가. 좀 binocular 하나 필요할 것 같아. 응? 그 말이 현타게 참 맞다. 채팅창이 좀 길어야 될 것 같네요. 잘 안 보이네. 이렇게. 게임, 아, 들어 비밀번호 1입니다. 죄송해요. 늦어서. 아, 뭐야, 나 하나 있잖아. 나 이렇게 많았나? 아, 저분 것까지 먹은 거지. 어쨌든 이거나 좀 먹고. 아, 여기 있다. 코브라 여기 있다. 그 다음에 렉, 코브라. 잠깐만, 코브라는 너무 많이 필요 없지 않나? 그래. 콜트는 쓰지 말고 코브라를 쓰자. 리로드는 못하네.
자, 다 먹어주고요. 필요 없는 거는 나중에 버리도록 하죠. 아, 잠깐만. Flare는 미리 버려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먹고. 자, 됐어요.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아, crafting에서, 아이고. 오, 올. 아, police cap 쓸걸. 이건 아직도 못 먹네. 젯. 소방도끼가 좋으니까 이거를 껴야겠죠. 아니, 됐다, 됐다, 됐고. 그다음 이거 버리고. 코브라 상태가 좋은 걸로 써야겠네. 이게 상태가 좋다. 한번 써볼까요? 좋았어. 아! 아! What the? 뭔 일이야. 내가 지금 뭐 한 거야. 어쨌든 이거 안타깝게도 안 먹어지네요. 이분 좋은 거 많은데. 아이, crossbow나 compound bow나. 아이. 그러게 가방도 분야했으면 좋을 텐데. 근데 이거는 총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직 안 쓰겠고. 이거 맞아. 그 골절 당했을 때 쓰는 거. 그 다음에 그 외로는 어라? 소방관 이거를 못 하네. 이것도 뭐야? Glue. 그 다음에 어지러워. 너무 많이 바뀌었어. 듀이님 감사합니다. 팬클럽 에디션. 잠깐만, 이런 거 읽어주면 안 되지 않나? 방송에서? 그지? 영상 찍는 사람은? 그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못한 거지. 이거 바꾸고요. 오케이, 됐어. Nice. 된 것 같고. 대충, 뭐야. 아까 전에 그 엄청났던 건 뭐야? 2%야. <laughs> 뭐냐, 2%는. 이거 수리하고요. 이것도 수리합시다. 이것도 수리해주고. 되네요. 자, 총을 굳이 쓸 필요는 없죠. 자, 얘네들을 잡는 이유는 경험치를 위해서입니다. 예, 경험치를 위해서죠. Overkill 찍고. Police station은 제가 털었죠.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쪽 들어가려다가 막혔었는데, 왜냐면 이쪽에서 이제 기름을 얻을 수 있으니까. 아, 20 뜨는구나, 에너지. 그리고 그분은 더 이상 안 오시는 것 같네. <laughs> 사실 저 에비님이, 네, 트라이던트에서 저를 배신했습니다. 아, 근데 그렇다고 너무 욕하지 마세요. 아무래도 트라이던트 영상 보시면 그분 욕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아, 하지 마세요. 안 돼요. 원래 게임에 그런 것도 있어야 재밌는 건데, 근데 누가 말하기를 멘붕하는 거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거를 너무 멘붕을 너무 해버렸어. 그래서 조금 조절에 실패한 것 같습니다. 제 잘못이니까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아니, 시드를 이렇게 치는 게 아닌데? 시드는 어떻게 치는 거더라? 몰라, 어쨌든. 아, 맞다. 머리 때리면 더 데미지 들어간다 했나요? 아, 푸요님이세요? 아, 저분 푸요님이시고. 머리 때릴게요. 근데 좀 잔인하시네. 머리를 때리다니. 잔인해. 그의 기억만큼은 살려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미안해요. 뭐야. 감시카메라도 있네? 감시카메라도 있구나. 이건 뭐야? 이건 뭐냐? 브레드? 왜 좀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에너지바. 지금 식량이 좀 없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거는 뭐 어떻게, 뭐야. 표현님이 왜 따로 전화 걸어오죠? 아, 이거 받기 귀찮은데? 받아야지. 왜요? 이 목소리 고의 같지 않은.
피플님 왜 요즘에 이렇게 방송 많이 찍어요?
시간이 비니까 영상을 많이 찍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근데 님 왜 단체방에 들어와요? 왜 굳이 여기로 따로?
네?
그럼 내가 단체방을 들어와서 통화를 하시라고.
아, 전화하셨구나.
What the? 모르고 있었단 말입니까? 오, 날아간다. 아, 예. 저 지금 재개해야 되는데. 재개. 됐어요. 재개됐고.
됐다.
네, 되신 거죠? 아니, 저거 지금 좀 재미없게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영상 좀 끊고.